은준아,
저 그림 하나 그려주세요.
그림 하나 그려주세요.
그림 하나 그려주세요.
<laughs>
<laughs> 아, 귀여워. 너무 귀엽죠?
이 화백.
이 화백.
이거. <laughs>
<laughs> 누가 <laughs> 한 개야? 아, 오빠.
누가 웃는 게.
아, 오빠.
알았어.
그렇게 하지 마.
이거는,
아, 오빠.
이거는 그건데? 그, 교황.
아랍. 아부다비. 아부다비 왕.
아니, 교황.
아, 오빠 좀 제대로 해.
잠시만.
<laughs> 진짜.
자,
오빠 그거 하지 마. 아, 귀여워. 근데. 아, 내려놔.
오늘
아, 오빠 그거 하지 말라니까.
주님의
아, 왜 그래.
<laughs>
<laughs> 엄마 미안해.
요
아, 좀 진짜. 아, 왜 그래, 똥이나 서로가.
1, 2, 3
아, 오빠. 하지 마. 이쁜 애기 왜 이렇게.
이렇게 했어요. 화백님, 그림 하나 그려주세요.
어, 좀 조심해.
그림 하나 그려주세요. 내가 그림 그리는 사람으로 보이니?
아, 진짜. 아, 왜 그래.
어이? 어이?
아, 오빠 그냥 가, 이제. 아, 왜, 애 답답하게 왜 그래. <laughs> 진짜. 아, 또 웃기니까 할 얘기가 없네.
<laughs> 모자 진짜 귀엽다.
그지?
이러면 <laughs> 버섯돌이. 버섯돌이. 이렇게 슝?
아, 더워. 더워.
슝?
응.
아, 됐다. 아니, 침을 얼마나 흘린 거야? <laughs> 아니, 세트네, 색깔이.
응. 아니, 그렇게 해서 저거랑도 어울리고. 아, 이 모자 한번 꼭 씌워주고 싶더라고.
아이고, 귀여워.
여기 옷 한번 빨아야 다 흘렸어.
아우, <laughs> 축축해.
<laughs> 침이 아까 어떻게 하는 줄 알아?
<laughs> 어떻게.
수도꼭지라고 줄 알아.
<laughs>
어때?
이거는
제빵왕. 제빵왕 이타쿠.
이타쿠는 뭐야?
그게 김타쿠였거든.
아, 그런 만화가 있어?
아니, 드라마.
요.
오빠,
이거 야인시대. <laughs>
오빠, 오빠 그렇게 하지 마. 눈 다쳐.
야인시대. 야인시대 그 노래가 뭐지?
나는 영웅이 될 거야. 맞나?
이 모자 되게 여러 개를 할 수 있다.
이도 <laughs>
어?
잘 샀지, 5,000원.
여러 개를 할 수 있어.